놀라지 마세요. 당신이 더 낸 수수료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돈을 버리는 건 말도 안 되니까. 테더맥스.
안녕하세요 여러분, 셀퍼럴 제키입니다. 여러분도 아마 한 번쯤 거래를 하면서 어려움을 겪어보셨을 텐데요. 청산이나 그에 맞먹는 손해를 보는 것 같은 고비부터 입문 시절 난관이나 수수료 같은 소소한 어려움을 모두 피하기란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특히 수수료는 특성상 거래를 한다면 결코 피할 수 없을 텐데요. 피할 수 없다면 받아들이라는 말처럼 트레이더들은 저마다의 대처법을 마련하곤 합니다. 저는 그 중에서도 수수료 전문 플랫폼 테더맥스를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추천인 코드처럼 혜택이 가볍지도 셀퍼럴처럼 너무 어렵지도 않기 때문입니다. 테더맥스는 최대 77%의 수수료 감면 효과를 주는데요. 여기엔 최대 60%에 달하는 수수료 페이백과 시장가 수수료 감면 혜택이 숨어 있습니다. 특히 payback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최근 가장 핫한 referral payback 시스템을 사용 중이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광고비 등으로 수수료가 새어나가는 것을 막고 이용자에게 페이백 혜택을 돌려드리는 서비스인데요. 이런 referral payback 시스템 덕분에 다른 수수료 payback보다도 압도적으로 높은 페이백 비율을 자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테더맥스는 사용자를 배려하는 인터페이스와 간단한 가입 방식 덕분에 인기가 많은데요. 누적 페이백 820억의 테더맥스와 함께 하셔서 여러분도 함께 수수료 감면 혜택을 누리는 건 어떤가요? 고정 댓글에 테더맥스 홈페이지에 접속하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내가 받을 돈 확인하기를 누르시고 자주 사용하시는 거래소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시드와 레버리지 그리고 매매 빈도 등의 정보를 기입하는 창이 나타나는데 필수 조건들을 모두 기입하고 나면 가입 후 한 달 동안 여러분이 페이백 받으실 수 있었던 금액의 추정치를 표시해줍니다. 그러면 이제 가입 방법을 알아볼 차례일 텐데요. 테더맥스 메인 홈페이지에서 상단의 제휴거래소에 들어가셔서 페이백 시작 가능한 거래소들 중 사용하시는 거래소를 선택하신 후에 페이백 시작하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엔 페이백 계정 만들기를 누르셔서 거래소 가입 페이지를 들어가시면 되는데요. 이미 테더맥스 referral 코드가 입력됐기 때문에 가입만 완료하신다면 그 즉시 테더맥스에서 payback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미 거래소의 계정을 가지고 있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이런 분들은 페이백 시작하기 대신 이미 계정이 있으신가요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하단 탭에 고객센터, 동영상, 블로그라는 세 가지 가입 안내 방법이 나오는데요. 원하시는 방법을 선택하셔서 따라가시면 금방 가입을 끝내실 수 있습니다. 이제 할인된 수수료로 거래를 하시다가 가끔 환급 신청을 하시는 걸로 누적된 payback을 받으실 수 있으니 다음부턴 수수료 걱정 덜고 편하게 거래할 수 있겠죠. 아무래도 테더맥스가 오르내리는 차트에서 이익을 보는 가장 쉬운 방법이 아닐까 하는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여러 정보와 소식을 접하실 수 있으니 좋아요까지 꼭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